자, 인터벌 없이 바로 예, 들어가서 좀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보면요, 한국거래소에서 네, 코스피 코스닥 통합지수라고 그래서, 음, 통합지수라고 그래서 케이알엑스 예, 티엠아이 지수를 어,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 이제 십삼 일부터, 음, 십삼 일부터 티엠아이, 그러니까 Total Market Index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다. 예, 뭐 지난 어, 작년, 예, 이십사 년도 이월 초부터 십이월 말까지 끝까지 저는 혼자, 예, 끝까지 이야기하면서 투쟁을 했죠. 자, 티엠아이. 자, 이게 뭐냐? 여러분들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 케이알엑스 티엠아이 및 규모별 지수 체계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코스피 코스닥을, 예, 포괄하는 겁니다. 코스피 코스닥을 합친 거예요. 그런데 여기 들어가지 않는 게 이제, 어, 부적합 종목입니다. 그래서 중대형주, 소형주, 그 초소형주 이렇게 해서, 어, 지수를 다시 한번 이제 통계를 내는 거죠. 자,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요. 차근차근 볼게요. 자, 거래소에서 통합시장 지수, 통합시장 지수. 자, 이건 자, 뭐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티엠아이를 Total Market Index, 그러니까 통합시장 지수인 티엠아이를 공개했다. 그래서 부적격한 종목은 제외하고 정확한 시장 정보를 제공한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정확한 시장 정보를 제공한다. 여기까지는요, 여러분들이 혹 할 수 있거든요. 야, 잘 됐다, 괜찮네. 그리고 규모별 지수 네 정도 발표하는데 비교 가능성 높여. 이게 지금 파이낸셜 투데이하고 이제 한국경제티비에서 예, 나왔던 기사를 지금 가져왔는데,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대한민국 개인주 여러분, 음, 자, 이 화면을 잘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꼭 기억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보실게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 알려고 모르는 건 죄가 아니에요. 근데 알려고 안 하면 죄라고 그랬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코스피 지수하고 티엠아이의 주요 차이점인데, 자, 우리가 코스피 지수를 뭐라고 그러냐면요, 유가증권 시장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유가증권 시장은 코스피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코스피 지수는 어떻게 산출을 하냐면, 어, 코스피, 그러니까 유가증권 시장 보통주, 보통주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적격 요건은요, 별도 적격 요건 없습니다. 모든 종목을 포괄합니다. 그리고 가중 방식은 단순 시가총액 가중 방식이고, 거래나, 거래가 곤란한 비유동 주식까지, 그러니까 비유동 주식은 거래량이 거의 없는 그런 주식까지 포함해서 산출하는 게 코스피 지수입니다. 그럼 코스닥은, 코스닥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자, 티엠아이 지수라고 그래서 케이알엑스 십삼 일부터 발표하는 게 뭐냐면, 최근에 이제 이천오백 선을 간신히 지키니 못 지키니 뭐 이러고 있잖아요. 이천오백이 아니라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지금 현 시점에서는 얼마가 가 있어야 되냐면 이천오백 아니라 삼천오백 포인트가 올라가도 시원찮을 판이거든요. 그런데 왜 전 세계 릴레이, 전 세계가 everything rally 할 때 우리만 안 갔느냐는 지난 한 해 동안 제가 낱낱이 여러분들한테 끝까지 이야기하고 밝혔죠. 그게 어, 신성장 기업이라고 하는 특례 상장. 예, 특례라는 거는 특별히 봐주는 그런 거죠. 그래서 바꾼 거예요. 그러면 티엠아이를 자 어떻게 냐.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오래전부터 이게 이제 협의가 돼 와서 프로그램 만들어서 이제 지금 현재 십삼 일부터 발표가 됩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시국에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자, 이건 뭐냐면요, 이제 유가증권, 즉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보통주 종목으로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적격 요건은 지수 투자에 부적격한 종목은 제외한다. 그러면 부적격한 종목은 뭘 뜻하냐? 관리 종목이에요. 관리 종목은요, 상장 폐지 되기 직전이죠. 그죠? 상장 폐지 되기 직전 관리 종목, 그리고 저유동성 종목, 즉 거래량이 없는 종목, 그리고 당연히 거래정지 종목은 여기에 포함이 안 되겠죠. 거래정지 종목은 여기도 산출이 안 되겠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거래정지 종목 빼고 거래량 없는 거 빼고 관리 종목 빼고 이런다는 얘기죠. 음, 그렇게 해서 이 지수를 나타내게 된다. 그러니까 실제 거래 가능한 유동 주식, 그러니까 거래량이 있는 주식만으로 지수를 산출해서 주식하는데 좀 필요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이제 조금 있으면요, 이거를 이제 토대로 한 어떤 이제 상품도 나오겠죠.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이 부분인데요. 잘 보세요. 실제 거래 가능한 거래량이 있는 유동 주식만으로 지수를 산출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어? 예, 이거는 유동 주식, 그러니까 어, 거래량이 있든 없든, 이제 거래량이 이제 비유동 주식은 거래량이 없는 거잖아요. 거래량이 없더라도요, 회사가 멀쩡하면은 이 지수에 산출이 돼야 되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유동 주식이고 실제 거래가 가능한 유동 주식인데, 정말 이 시장에서 코스피든 코스닥 시장에서 남아 있어서는 안 될, 신규 상장에선, 어, 돼, 돼서는 절대 안 될 그런 종목들은 빼야 된다라는 거죠. 반드시 제외해야 된다는 거예요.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 주식시장이 올바로 가지, 이미, 이미 때는 늦으리. 제가 볼 때는 이미 늦었다 이렇게도 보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이렇게 만든다고 그래도요. 예? 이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요, 이게 이제 시쳇말로 얘기하면 실제 거래가 가능한, 그러니까 뭐 흔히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이 쓰는 말 있잖아요. 뭐 잡주라든가 불량주 이런 종목이라도 거래량만 있으면 그 지수 산출에 들어간다. 이 자체가 일단 잘못됐다. 그래서 나는 드리고 싶은 얘기가 왜 이런 걸 왜 할까를 나는 한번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왜? 심심해요? 왜 그래? 왜? 예, 왜 그럴까요? 그죠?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한국거래소가 코스피 코스닥 통합지수, 그러니까 코스피 코스닥을 합친 거예요.
어, 실질적으로 거래량 있는 거, 어, 어, <laughs> 거래량 있는, 어, 그런 종목들을 합쳐서, 어, 산출해서, 어, 이제 코스피라고 하기도 뭐하고 코스닥이라고 하기도 뭐하니까, 아, 한다는 소리가, 아, 티엠아이, 그래서 음, Total Market Index 이렇게 만든대요. 나중에 이제 파생 상품도 나오겠죠. 제가 드리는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자, 저도요, 여러분들한테 꼭, 예, 이분을 기억하시라. 우리나라 한국거래소 이사장님은 정은보 이사장입니다. 예, 그래요. 어, 이복현 금감원장님, 그리고 지금, 어, 대통령 권한대행 하고 계시는 분은, 어, 아시죠? 예, 우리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그리고 또 한 분이세요. 음, 금융위원장 이렇게 있죠. 자, 그런데 우리 정은보 이사장님께서, 자, 여기 코스피, 유가증권 코스피라고 그래요. 그리고 코스닥 시장을 모두 커버하는 시황지수를, 시황지수. 그러니까, 어, KRX TMI 하지 말고요. 그냥 Total Market Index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예, 그리고 규모별 지수, 중대형, 중형, 소형, 초소형 네 종을, 어, 십삼 일 날 공개를 했습니다. 어, 사실 이건요, 어, 공개하기 전에 이제, 어, 이거 공개한답니다라고 자료를 준비했다가, 어, 이제 날짜가 지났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제가 수정을 합니다. 자, 티엠아이 지수는 코스피 코스닥 전체를 대상으로 투자 가능 적격 종목으로 구성을 한다. 자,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자, 코스피 코스닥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투자 가능 적격 종목. 이게, 이게 잘 보세요. 이 투자 가능 적격 종목이라고 하는 것은 늘 말씀드리지만 대주주 지분이 이십 퍼센트 이하고 영업이익이 삼 년 연속, 사 년 연속 적자 회사고, 그 다음에 부채 비율은 엄청나게 많고 유보율은 해당 사항이 없고, 그 다음에 뭐 청산가치라고 하는 게 뭐, 뭐 백 원짜리, 이백 원짜리, 그리고 신규 상장하는데 뭐 액면가 백 원에 뭐 오억, 이런 것들이 무슨 만 칠천 원, 육천 원, 막 사만 원, 오만 원 거래돼서 공모가로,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 어, 돈을 아주 싸그리 그냥 피해를 보-, 보게 하는, 예, 그런, 예. 그러니까 자 보세요. 투자 가능 적격 종목. 그러니까 그는 가능하지 않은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신규 상장 종목은, 어, 이 년 동안 하지 마라. 어, 그리고, 어, 재무제표 보고 이상한 건 하지 마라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어, 이분께서 일단 정은보 이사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코스피 코스닥 전체를 대상으로, 어, 어떤 다시 한번 어떤, 어, 주식하는데 좀 통합 지수는 필요해요. 나쁘진 않은데, 그런데 투자 가능 적격 종목으로 구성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어, 지금 최근에 그 신규 상장 종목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그 특례 상장 종목들을요, 사백 개에서 한 오백 개 정도는 다 빼야 됩니다. 그리고, 어, 잘못된 거는 돌이켜 놓아야 되는 거죠. 음.
어, 물론 이제 한국거래소에서 그거를 좀 바꿔놓은 겁니다. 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년 반 전에, 지금으로부터 이 년 반이 이제 넘었습니다. 이 년 반 전에, 예, 어떻게 바뀌었느냐. 상장 폐지 요건을 완화하든가 아니면 막 그 폐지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아, 일단 문재인 정부 때는 이제 코로나 정국이었기 때문에 어, 이제 기업들이 때 아니게 이제 물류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막혔고, 그로 인해서 뭐 수출이라든가 이런 게 좀, 어, 좀 제재가 되면서 어떤 뭐 영업이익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지금 현재 그 회사를 판단한다는 그 모멘텀 자체가, 판단하는 것 자체가, 아, 판단한다는 게 잘못됐구나라고 저는 어, 그렇게 이해를 하고, 아, 정말 정책을 잘 펼치는구나라고 했어요. 이제 거기까지 이해가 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어, 좋지 않지만 그 이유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 여기까지 이해가요. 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나 전 세계 모든 증시가 그랬으니까. 그런데 놀라운 거는 그 이후부터 들어오는 특례 상장이라고 하는, 어, 소위 도저히 상장할 수 없는, 그러니까 아, 그 요건이 완화되고 폐지됨에 따라서 뭐 자격, 그러니까 자격, 여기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가능, 적격, 부적격 종목들이 시장으로 어, 들어와 넘치는데 이게 뭐 개수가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은 미친 듯이 막 아주 돈 싸들고 덤비더라. 그래서 안 된다, 안 된다. 그런데 어, 저 말고 모든 방송에서 다 그런 종목들을 제시하고 추천하고 오히려 저한테 쟤 왜 저래 이랬으니까요. 근데 이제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결심한 거죠. 작년 이월부터 끝까지 뭐, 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작년 한 해 내내. 이래서는 진짜 대한민국 망한다라고 했죠. 그죠? 자, 어쨌든, 자, 이거 보세요. 어, 지금 그런데 이거를 우리 정은보 이사장께서 투자 가능 적격 종목으로 구성을 하고, 응? 그러니까 투자 가능한 그 부적격 종목이라 이거요. 실제적으로. 그거를 어느 기준에, 어느 기준에 만드는 거, 어느 기준에. 어느 기준에 투자 가능 적격인지 투자 가능 부적격인지는 어떤 기준에, 기준에 맞추냐는 거죠. 그냥, 어, 뭐 재무제표가 엉망진창이라도 거래량만 있으면 돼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거라고요. 이거는 잘못된 거라고요. 이러면 분명히 얘기지만, 분명히 얘기지만 이거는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저야, 어? 이제 뭐, 어, 라우나 씨와 함께 어깨동무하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 나이로 가고 있는데, 예? 지금 이게 그 기존의 저 엠지세대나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실제 거래 가능한 유동 주식만으로 지수를 형성하는 유동 시가총액 가중 방식을 채택해서 산출한다. 그럼 이게 실제적으로 정확한 지수냐라는 거죠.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현재 코스피 및 코스닥 시장 각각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지수를 산출해서 시장 간에 일관될, 일관된 비교, 어, 불가한, 예, 실정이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한국거래소 소속 어, 시장과 관계없이 개별 종목의 시가총액 규모만을 기준으로 분류한 통합시장 규모별 지수를 추가 산출하기 위해서 KRX 자, Total Market Index 지수를 내놨다라는 거죠. 자, 언뜻 여기까지 보면요. 오, 괜찮네. 뭐 이런 거를 좀 봄으로 인해서 실제적으로 얼마나 거래가 이루어지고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을 어, 우리가 이제 통합해서 실제 유동성 있는 종목으로 봤을 때 어, 지수가 그럼 이 정도면 이천육백까지 되는구나. 뭐 이렇게 보나요? 어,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한국거래소가 이를 통해서 기존 부재했던, 있지 않았던 한국 시장 전체를 커버하는 최상위 시황 벤치마크, 최상위 시황, 최상위 시황, 예, 벤치마크 지수 산출을 통해서 뭐 효율적인 지수 체계를 구축하겠다. 자, 여기까지 예, 이렇게 이제 기사를 제가 가져다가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고 어, 이해를 시켰습니다. 야, 그럴까요? 예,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지금 어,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산지 내가 뭐 두 달, 뭐 산지 뭐 육 개월, 산지 일 년도 채 안 됐는데 지금 반토막, 반의 반토막 됐단 말이에요. 그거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거 없애지는 못 하잖아요. 그러면 그 회사가 실제적으로 어, 적격 종목이냐, 투자 가능한, 아니 부적격 종목이라니까요. 안 된다고요. 어, 여러분들 늘 이야기 에, 말씀드리지만 이 자리에서 얘기하잖아요. 신규 상장 종목 뭐 예를 들어 사만 얼마인데 지금 만 칠천 원. 어, 그럼 이게 반등 줘서 다시 어, 여러분들 사신 그 금액으로 갈 것 같으냐? 안 간다고요. 그래서 재무제표 보여주고 비피에스로 산출했더니 비피에스가 삼천 원, 사천 원짜리인데 지금 사만 얼마에 거래됐고 지금 만 칠천 원이다. 그러면 안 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막 항의 전화도 오고 쟤 왜 저러냐고 재수없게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아니라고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기준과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내가 기준을 보고 매수를 할 때 그 당시에 그 종목이 기술적 분석, 즉 차트가 멋있어, 이뻐, 괜찮아, 어? 멋있는데 바닥 다지고 일단 거래량 들어오면서 기준봉을 만들었는데 이걸 사도 되느냐 마느냐는 뭐를 들여다본다? 예, 그렇죠. 재무제표를 봐서 예, 건강 검진을, 예, 건강 진단서를 보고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는 겁니다. 제 말이 틀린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걸 보면서 나는 저 한마디로 그냥 말씀드리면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참 어이없다. 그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요. 어, 세상을 올바르게 세상을 따뜻하게 한국거래소 코스피, 코스닥 통합지수, 어, 이거를 이제 Total Market Index로 해서 어, TMI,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다시 한번 이건 이제 파이낸셜 이제 기사인데요. 어, 시장 참여자의 실제 투자 가능성, 실제 시장 참여자의 실제 투자 가능성을 고려한 지수다. 어, 시장 참여자의 실제 투자 가능성을 고려한 지수는 아닙니다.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개인 투자 여러분, 실제 투자 가능성은 재무제표 보셔야 됩니다.
재무제표 보셔야 됩니다. 비피에스 보셔야 됩니다. 피비알 계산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리고 재무제표 영업이익이 막 이 년 연속, 직전 연도 막 삼 년 연속, 사 년 연속 적자 회사에 부채비율은 엄청나게 많고 유보율은 해당 사항이 없고, 그 다음에 괴리가, 즉 청산가치 대비 괴리가 꽤 크면 안 된다고요. 이 점 오 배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이 자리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시장 참여자의 실제, 투, 실제 투자 가능성을 고려한 지수다. 뭐가 티엠아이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만들려면 정확하게 아, 그 기준에서, 그러니까 재무제표나 뭐 이 그 청산가치 대비 시장에서 너무 과하게 표현된, 예, 그런 종목들은 일단 배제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배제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걸 빼버린 실제적인 정확한, 아, 아주 우량한 종목들, 거래량 있는 종목들만 따로 산출해서 지수를, 어, 표현한다라고 그러면 저는 어, 그래, 이게 진실이고 이게 괜찮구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그런 종목군들을 쭉 나열시켜서, 어, 지금 현재 뭐, 어, 시가총액 일, 이, 삼 위 쭉 이렇게, 예, 펼쳐놔도 되지만, 그냥 아무렇게나, 야, 거래량 있고, 뭐, 아유, 그냥 재무제표 엉망이면 어때? 아이, 돈 들어오잖아. 개인들 지금 뭐 그냥 좋아서 좀 죽잖아. 그냥, 야, 그냥 더해봐. 그냥 산출해. 이거는 투자, 실제 투자 가능성이 아니라 다시 한번 개미 투자자들이 그 겪었던, 동학개미들이 겪었던 그런 아픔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신중했어야 되지 않나. 그런데 더 웃긴 거는 왜 이런 것을 이야기하지 않을까? 어디? 예, 저쪽. 자, 코스피 대비 벤치마크로서의 투자 및 복제 가능성을 제고하고 통합시장을 기준으로 일관된, 일관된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정보를 제공해서 시장 간, 종목 간 시가총액 비교 가능성을 제고할 것이라, 제고할 것이라고 전했다. 아, 한국거래소 측은. 그래서 이 방송은 뭐 한국거래소 직원이 저한테 뭐 이 방송을 시청하지 않겠지만 이게 실제적으로 맞느냐. 자, 세상은요, 그래도 어쨌든 좀 정직해야 돼요. 그리고 신뢰가 있어야 돼요. 신뢰가. 아, 정직하고 신뢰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동반되지 않으면 나는 힘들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마지막 한 가지 더 짚고 갈게요. 이 내용이거든요. 예, 이 내용은 뭐냐면, 아, 상장 유지 까다로워진다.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헤드라인 뉴스 보고 상폐 제도 개선안 이달 말 발표. 어, 이달 말? 예, 왜 이달 말이지? 예, 이달 말은 아닌데 라고 생각이 된 거예요. 자, 상장 유지 까다로워진다. 자, 맞잖아요. 지금 앞서 제가 얘기한 대로 상장 유지. 이게 더 이상 유지해서는 안 되는, 그러니까 상장 폐지. 자, 시장에서 퇴출시켜야 개인 투자자들이 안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기존에 상장된 종목이 뭐 상장된 지 뭐 오 년, 십 년, 이십 년 됐는데 지금 회사가 엉망이고 뭐 매출도 엉망이고 뭐 이건 뭐 큰일 났다 그러면 뭐 당연히 퇴출시켜야 되는 거죠. 유지시켜서는 안 되겠죠. 그래야 개인 투자들 피해를 입을 수 없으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수백 개가 지금 말도 안 되는 종목이 최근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그 종목을 지금 뭐 사서 거의 뭐 반의 반 토막 된 분들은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어떻게 해결할 거냐는 거예요. 이미 늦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왜, 왜, 왜 이달 말 발표할까? 이달 말.
어? 일월 말이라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잘 봐봐요. 어, 십이월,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에 대한, 그치? 이십사 년도에 대한 결과물은 언제 나오냐면요. 구십 일이 지나는 거예요. 구십 일. 그러니까 삼월 말에 나오는 거고요. 분기 실적은 언제 나오느냐. 자, 분기가 마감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십, 십일, 십이. 그러면 지난 사 분기는 언제 나오냐? 사십오 일이 지난 이월 십오일쯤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장 폐지, 상장 유지가 이게 되냐 안 되냐, 내 보낼 거냐 그대로 둘 거냐는 언제 판단하는 거예요? 삼월이요, 삼월. 그러니까 구십 일이 지난 다음에 판단을 하는 건데 이걸 이달 말 발표한다는 것 자체도 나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십오 년 주요 업무 추진계획 보니까 밸류업 추진과제 가속화, 공매도 전산 시스템 구축 및 제도 개선 마무리, 계좌 지급정지 불공정거래 제재 수단 도입, 초대형 아이비 신규 지정 및 아이엠에이 허용 추진. 자, 이거 뭔 말인지 모르죠. 자, 이거 보자고요. 자, 이데일리. 자, 축하합니다. 김경훈 기자님. 자, 이거 썼어요. 저, 제가 이데일리이기 때문에. 자, 금융위원회가, 음, 금융위원회. 예, 금융위원회, 금융위원회가 이제 이번에는 아까는 저기 한국거래소고 상장 폐지 제도 개선 방안 발표를 당초 언제 삼월 말에서 오 이달 말에 하기로 했나 봐요. 두 달 앞당기기로 했대요. 두 달. 응. 두 달 앞당기기로 했대요. 그러니까 이게 상장 유지가 어, 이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는 언제 한다고요? 어, 삼월 말에 한다니까요. 그런데 이거를 이달 말에, 아니 이제 마감도 냈는데 작년 거 어떻게 이렇게 해요. 자, 그리고 이제 팔 일 날입니다. 금융위가 저 정부 서울 청사에서 바로 이제 그 대통령 대행, 예, 최상목, 예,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앞에 대통령 권한대행 이분께서 이 주제로, 어, 열린 업무 보고 결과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금융위, 그 다음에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그 다음에 한국거래소 이사장, 아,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금융위원회, 뭐 이런 분들이 정말 잘 하셔야 우리 개인 투자자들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곳에 열린 결과 이 같은 내용, 기업 밸류업 추진 가속 방안, 어, 그래서 이게 좀 모르겠어요. 좀 뭐 어떻게 알아서 하겠죠. 제가 뭐 이런다고 뭐 저러는 것도 아니고 저런다고 이러는 것도 아니겠죠. 불공정거래에 대한 신규 제재 수단도 도입한대요. 이제 불공정거래에 대한 신규 제재. 자, 불공정거래, 불공정거래. 이게 작전 같은 거잖아요. 그죠? 작전은 누가 하는데요? 아, 증권회사가 하잖아요. 신규 상장 종목 뭐 이거 문제가 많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불공정 거래. 이제 공정하지 않은 거래에 대해서 신규 제재 수단도 도입하는데 혐의 계좌, 혐의 계좌 지급 정지. 혐의 계좌는 어, 작전을 했다든가 뭐 문제가 있는 그런 그 계좌를 어, 돈을 안 주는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금융투자 상품 거래 제한, 그리고 상장사 이임원 선임, 뭐 재임 제한 명령, 이게 대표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공정 거래 제재 현황 공개도 강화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대주주 지분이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요, 대개 이제 대주주가 바꿔요. 대표도 바꾸고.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상장 폐지 길로 가는데, 어쨌든 혐의계좌 지급정지. 그러면요, 저는 이제 불공정거래에 대한 신규 제재 수단 도입해서 혐의계좌 지급정지라고 해서, 어, 돈을 국고로 이제 환수한 다음에 개인 투자자들 이제 그동안 이제 뭐 몇백 개가, 아, 말할 수 없는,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런 종목으로 상장돼서 개인 투자자들을 힘들게 했거든. 아, 상장 폐지된 거 아니잖아. 네가 잘못 판단한 거잖아. 라고 한다면, 그러면 주관을 맡은 증권회사에서 그 회사에 대한 평가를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제대로 하지 아니하고 엄청 뻥튀기 부풀렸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서 몇 번 이제 말씀드렸죠. 그럼 누구 잘못이에요? 개인 투자 잘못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주관사의 잘못이죠. 그럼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한 사십여 개 증권회사들은 개인 투자자들을 볼 때는 믿거든요. 아주 공정한 어떤 하나의 그 회사고 기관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로 했대요. 누가? 금융위원회가, 예, 금융위원회가. 글쎄요, 금융위원회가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는 저 금감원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검찰이나? 아, 어쨌든, 그리고 회계 부정에 대응하기 위해서 과징금 금액을 상향한대요. 그러니까 회계 부정, 이제 재무제표를 바꾸거나 뭐 이럴 때, 예, 뭐냐면 과징금을 때리는데 과징금을 상향한다. 얼마나 상향할까요? 그러면 이제 한번 이렇게 회계 부정이나 이런 거 해서, 어, 서로 자기네끼리 짬짬이 좀 나오대 방송에서 짬짬이 해가지고 진짜 주가를 부양시키고 개인 투자자들을 고통스럽게 만들었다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벌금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세 발의 피죠. 예, 그래서 이런 내용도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런 말씀이에요. 주식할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어떤 시장에 치우치지 말고 세뇌당하지 마라.